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외 골프 여행 넘버원 일성골프 쇼호스트 지희입니다. 오늘 저희가 정말 고지대 라운딩의 품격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장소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그 전에 저희 일성골프에서 네이버 밴드를 운영하고 있는 거 아시죠? 일성골프를 네이버 밴드에 검색하시고 가입을 하시면요, 이런 다양한 소식들을 먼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가입 후에 저희 골프 여행 상품을 예약하시면 저희가 프리미엄 골프백 항공 커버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네이버에 일성골프 검색하시고 가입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천천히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지대 라운딩의 품격을 느끼실 수 있는 곳, 바로 365일 봄날이 이어지는 도시 곤명 춘성 골프앤 리조트 상품입니다. 이 봄날에 이어지는 도시 곤명, 그 곤명의 중심에 있는 숨겨진 골프의 천국이 바로 춘성 골프앤 리조트인데요. 이곳은 단순한 골프장이 아니라 날씨와 자연과 코스, 숙소, 음식과 서비스까지도 모든 것을 완벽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는 바로 진짜 골퍼분들을 위한 리얼 라운딩의 목적지라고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춘성일까요? 맞습니다. 봄춘이라는 한자가 생각나시죠? 중국의 곤명 춘성은요, 즉 봄의 도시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해발 약 1900m 이상에 위치하고 있고요. 때문에 1년 내내 섭씨 15도에서 25도 사이에 굉장히 따뜻한 천혜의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에 딱 도착하시면요, 눈이 부실 정도로 푸른 하늘과 함께 또 페어웨이에 부드럽게 내려앉는 따뜻한 햇살을 느끼시면서 아, 정말 이 자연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다. 내 매 라운드가 정말 이 풍경 속에서 산책을 하는 그런 기분들을 오롯이 느껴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코스는요, 36홀의 챔피언십 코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세계적인 잭 니클라우스, 우리 골프 설계가 아시죠? 그분이 설계한 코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마운틴 코스는 잭 니클라우스가 설계를 했고요. 또 로버트 트랜스 존스 주니어는 저희 레이크 코스를 설계해서 각각 18홀, 18홀 총 36홀의 챔피언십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 전략성과 함께 정말 경관미를 완벽하게 갖춘 코스이기 때문에 페어웨이 역시 굉장히 폭이 넓고 여유롭습니다. 정말 긴 호흡의 드라이브 샷도 가능하고요. undulation을 활용한 숏 게임 등까지 가능해서 초급자 그리고 상급자 모두가 만족하는 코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날씨 역시 저희가 해발 1900m의 고지대에 위치했다고 말씀드렸죠. 높은 고도에 낮은 습도로요. 골프를 치시면서 체감 피로도는 굉장히 낮지만 우리 볼의 비거리는 평소 실력보다 10%에서 15% 가까이 더 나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배경 역시 드라마틱한 자연 배경으로 산과 함께 호수, 그리고 푸른 숲이 홀마다 분위기가 각각 달라지니까요. 지루할 틈은 찾아보실 수가 없습니다. 또 리조트 역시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곳은 리조트와 휴식을 한 번에 즐기실 수 있는 올인원 리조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골프와 숙박, 그리고 식사와 휴식까지 한 공간에서 모두 해결하실 수가 있는데, 숙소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청결한 2인 1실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우리 객실에서는 자연 전망과 함께 발코니까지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객실에서도 만족. 또 부대시설 역시 사우나, 마사지, 우리 또 이 라이브 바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다 가지고 있어서 라운딩 후에 여유로운 휴식까지도 완벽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 이 춘성 골프앤 리조트는요, 어떤 분들이 다녀오시면 정말 좋을까요? 일단 이런 분들께 저희가 추천을 드립니다. 365일 봄의 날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따뜻한 해외 라운딩을 원하시는 분들, 또 여름철에 너무 덥지 않으면서도요, 정말 편안한, 그리고 라운딩과 함께 휴식까지 모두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또 우리가 골프 실력도 업그레이드 하면서 내가 자연 속에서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께도 저희가 강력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요, 골프를 정말 진지하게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곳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지금이 춘성 골프로 떠나시기에 가장 좋은 라운딩 최적기입니다. 일단 한국에는 굉장히 덥죠. 거기에 미세먼지, 황사, 또 앞으로 다가올 장마철까지 생각하시면 그런 것들을 피해서 우리 곤명으로 가셔서 여러분들이 봄 속에서 최고의 스윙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오롯이 느끼다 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춘성앤 골프 리조트 상품은요, 저희가 월, 수, 요일은 4박 6일 패턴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 일요일에 출발하시면 3박 5일 패턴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최고 국적기죠. 대한항공을 이용하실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새로운 골프의 이런 기운을 맛보고 싶다. 그리고 중국 아니죠. 정말 세계 명문의 춘성 골프앤 리조트에서 한번 색다르면서도 최고의 럭셔리한 라운딩을 즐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일성골프의 홈페이지 혹은 02-735-1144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저희가 밴드를 통해서 예약해 주시면 저희 물론 골프백 항공 커버도 드리지만 다녀오시고 나서 사진과 함께 후기를 남겨주시면 상품권까지 함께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요. 많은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춘성 골프앤리조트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